포켓몬 디지몬 똑같은 몬인데 사촌지간 아닌가요?
어머, 아니에요. 무슨 소리세요. 디지몬 노잼. 본 적도 없어. 사실. 긁혔어? 긁어줄게. 극극극. 아구몬이 뭔데요? 아구몬이 뭐야?
도박장에
나
그럼 디지몬 버터플라이
박혀 계실 것
아구찜밖에 몰라.
모르시나?
같은데.
그럼 좀 많이 긁힌 듯.
<laughs> 아구몬이 뭐임? 아구몬 진짜 뭐임 근데? <laughs> 저 찾아봐야겠어.
포포섭에 금구슬도 있나요?
아구몬?
잡은 거 보여주는 타비 쓰레기를 왜 잡았냐는 히나.
아구 이럴 때 아구인가? 아, 얘가 아구몬이야? 아, 아니 이름을 몰랐어 난. 이름 어떻게 알아? 본 적이 없는데. <laughs>
디지몬 그거 버터플라이 발사대 아니냐?
Butterfly? Butterfly 이 노래요? 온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고. 잠깐만.
버터플라이는 진짜 띵곡인데 긁혀.
디아루가다. Butterfly요? Butterfly. 자 이제 알았어. 더 이상 멈출 수 없어. 이 맘을 전해줘 butterfly. 따따라라 따따라라라 따따라라라. 짠.
이걸 연속으로 극리아웃 히나시.
왜? 왜?
진짜 긁히는데 그 와중에 노래는 존내 키키윽.
아, 이 노래 좋아요. 널 사랑했던 거야.